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는 어, 소방청장배 전국 소방체전이 열리고 있는 거제도입니다. 지금은 아, 저기 전남본부? 전남이 됐나? 제이면 전남인데 전남본부와 부산본부의 어, 예선전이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자, 자 부산본부의 공격 상황입니다. 자, 가볍게 안축으로 어, 넘기고 다시 전남의 공격. 자, A! A 봐야 됩니다. A를 안 하고 살짝 연타, 연타, 연타를 했습니다. 아, 저보시죠. 아, 저런 실수 하나하나가 아, 참 팀의 사기를 아, 꺾는데요. 아, 옆에 아, 강신근 우리 해설위원이 나와 있습니다. 아, 이번 경기의 어, 주요 관전사항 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이번 경기는 공격 수비는 좀 되는 편인데 무조건 리시브, 그 서브 리시브를 붙이지 않으면 아, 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아, 아, 경기 어렵다. 아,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아, 우리 강신근 해설위원의 아, 정확한 분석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 지금 좌우 부산의 좌우 수비가 어, 리시브 나가는 발들이 대체적으로 좀 빠릅니다.
예. 자, 수비가 아,
좀 더 기다렸다가 예,
빠르죠. 그렇죠. 어, 맞습니다. 아, 앞에 아, 네트 맞고 들어온 공, 아, 뒤에서 아, 다시 공 살리고 다시 넘어갔습니다. 자, 전남부에 다시 찬스가 넘어왔습니다. 기회 전남에 아, 그, 아, 아, 예, 아, 아, 지금 아, 약간 혼전 상황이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야 됩니다.
아, 다시 부산의 공격. 자, 아, 안축으로 가볍게. 아, 예. 코스 좋았습니다. 코스.
자, 우리 부산의 공격수를 보면 파워는 세지 않은데 코, 코너 코너 잘 찌르는 그런 특기가 있으니까
예, 맞습니다. 아, 그렇죠. 구석구석 잘 찌르죠. 그렇죠. 아, 맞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 수비수들이 좀 더 리시브를 붙여줘야 됩니다.
음. 아, 리시브를 붙여야 된다는, 아, 우리 해설위원, 강신근 해설위원님의 아, 분석이었습니다. 자, 다시 어, 서브. 아, 저, 아, 전남본부 다소 흔들리는데요. 아, 좀 전에 경남본부보다는 다소 쉬운 경기가 아, 예상됩니다, 지금. 예.
그리고 저 부산팀이 보면 조금 고무적인 현상은 서브, 서브 실수를 안 하고 있어요.
예.
좋은 현상입니다.
아, 서브 실수를 안 한다. 아, 서브 실수는 원래 안 해야 되는데 말이죠. 자, 다시, 다시 리시브 됐고, 전남의 공격. 자, 아, 세팅이 별로 좋지 않아요. 세팅이. 세팅이 좋지 않아요. 아, 좋습니다. 아,
지금 현재 어, 진행되는 느낌은 좋습니다.
느낌 좋습니다. 지금 이 경기는 우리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산 화이팅! 자, 자, 수비. 아, 자, 서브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브. 아, 좋습니다. 안정적으로 날아갔죠. 자, 자, 리시브. 리시브 높게 됐지만, 아, 네트 앞에 붙었습니다. 자, 전남의 공격. 자, 중앙으로 살짝, 아, 안축이 그렇게 세지 않아요. 예. 낮은 공이지만, 아, 그, 아, 부산의 공격이지만 아웃 됐습니다. 아웃. 예, 아웃 맞습니다. 아웃. 아, 아웃 맞아요. 아, 맞아요. 자, 카메라 정확히 찍혔습니다. 아, 자, 자.
자, 아, 아, 아 맞습니다. 아웃 맞습니다. 그 뭐, 예, 아웃 맞아요. 아, 찍혔으니까. 아, 아 정확하게 심판이 정확하게 봤습니다. 예.
자, 리시브 신경 써야 됩니다.
예. 전남의 서브, 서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아 예, 방금 우리 저기 어, 어, 우리 회장님이 지나가셨네요.
자, 천천히. 자, 됐습니다.
다시, 자, 자, 아, 아 세팅이 안 되고 있어요. 세팅이 이번에도. 어, 자, 전남의 공격. 자, 중앙으로, 아니, 자, 수비 쪽으로 하지만, 아, 좀 세게 됐죠. 세게 공을,
지금 우리 수비수들이 보면 좀 조금 한 발만 더 뒤로 가서 리시브를 해야 됩니다.
예.
지금 대체적으로 좀 앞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맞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에서 하다 보니까, 예, 공이, 아, 그렇죠.
길게 오는 볼은 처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어. 아, 참 안타까워. 자, 다시, 자,
됐습니다.
자, 공격 식. 자, 각도를, 아, 아웃됐, 아웃됐어요. 아, 참 저런 실수 잘 안 하는 공격수인데 말이죠. 우리 정국모 공격수. 어, 공격 성공률이 상당히 좋은 선수인데 오늘 다소 긴장한 듯한 모습. 자, 점수는 사 대 사 동점. 자, 전남의 서브. 아, 예. 아, 리시브 좋았습니다. 자, 정국 선수. 아, 토스가 넘어가 버렸어요. 아, 하지만 다시 공은 부산으로. 아, 살짝 올리고. 아, 연타. 그렇죠. 저게 그 주특기입니다. 주특기. 세게 차는 척하면서 앞으로 놓는 저, 저게 잘 나와야 되는데, 그지요? 네, 맞습니다. 오늘 아주 스마트한 선수.
지금 지금 토스도 보면 뒤로 저 몸통 뒤로 빠지는데 저게 좀 더 중심을 잡아놓고 앞쪽으로 좀 던져줘야 다양한 공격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다. 전남이, 자, 에이고, 애각, 아, 사실은 막, 전남의 공격수는 저희가 보니까 그렇게 경기경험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저런 거, 어, 아.
자, 금방도 보면 공격수가 네트를 건드려서 그런데 우수비를 보면 짧게 짧게 서고 조금 더 길게 각을 좀 더 주고 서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렇죠. 예, 아, 예. 그래, 아, 그렇죠. 좀 더 과감하게, 과감하게, 어, 돌아라. 아, 이런 말씀을 하주세요. 강신건 해설위원님의 정확한 분석이 있습니다. 다시, 아, 공격. 안축 서브. 아, 리시브 잘 됐고요. 자, 전남 어떤 공격을 보여줄 것인가? 자, 안축으로 찰 것 같은데요. 아, B각으로 찼지만, 아, 라인을 맞고 공격 성공하고 있습니다. 아, 저런 공격. 아, 저런 거 아쉬운데요. 참, 저런 거 그냥 넘기면 되는데, 참 욕심이었습니다. 아, 저런 실수 안 하기를 바라, 바라면서, 음, 자, 경기는 이어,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천천히.
자, 리시브. 아, 리시브가 또 다소 흔들리지만, 아, 그렇죠. 잘 찔렀습니다. 공격수 쪽 잘 찔렀지만, 아, 토스가 잘 됐어요.
자,
자, 살짝 연타가 됐고, 어, 자, 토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습니다. 저런, 저런 애매한 공격, 그, 그 토스와 우수비, 어, 중간을 찌르는, 아, 그런 애매한 공격 좋았습니다. 아, 지금, 어, 폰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상당히 팔이 아파서 지금, 어, 지금 화면이 다소 떨리는 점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리시브 잘 됐고.
됐습니다. 자, 하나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남 공격 어떤 공격을 할 것인가? 아, A 쪽으로 꺾는 안축으로 A로 A로 꺾었죠. 아, 아, 맞습니다.
자, 사실은 공이 금방 들어왔는데 심판이 좀 중지해 주셨으면 저희 부산한테는 좋았을 건데 좀 안, 아깝긴 하고
아, 맞습니다. 자, 아, 그렇죠. 음. 자, 저런 공격도 대비를 해야 됩니다. 부산. 자, 아, 서브 다소 길게 왔지만 리시브 됐고. 자, 아, 애매해요, 애매해요. 아, 지금 애매합니다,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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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방금 지나가는 우리 저, 저, 예? 정형호 해설위원님, 이리 와보세요. 예? 해설을 해야 됩니다, 지금. 아, 지금 상대 선수들이 지금 족진남 티비를 의식하는데요. 의식하면 안 됩니다. 자, 자기 플레이를 해야 돼요. 자, 다시, 자, 아, 리시브 잘 됐습니다. 자, 다시만 딴 어, 경기장에서 공이 들어온 거. 어, 경기가 잠시 중단되고 있습니다.
일반부 사 경기입니다. 삼 코트 일반부 사 경기 강원본부 울산본부.
예, 다시, 다시, 어, 부산에서 경기를 재개하고 있습니다. 점수는 팔 대 육. 부산 리드.
일반부 사 경기 강원본부
자, 리시브 잘 됐고요.
자, 자,
출전 바랍니다.
자, 갔습니다. 공격! 살짝 공격! 아, 잘 씁니다.
됐습니다.
잘 봤어요. 자수비 잘했어요. 자, 공격수가 어디? 아, 앞에 살짝 나왔는데요. 기술이 안 들어가서 기술이, 기술이 안 들어갔어요.
자, 이거는 그냥 안쪽으로 코스만 보고 딱 때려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저기수를 많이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참. 네. 아, 아, 저기서. 자, 들어가면 참 상당히 위협적인 기술입니다. 자, 하지만 실패했고, 자, 다시 리시브. 자, 리시브 흔들리고, 아, 토스도 흔들리고, 이런 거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아, 정확한 거 해야 됩니다. 정확하게. 자, 다시 세팅되는 전남. 연타! 연타지만, 아, 연타, 연타 공격을 막아냈고요. 다시 볼 처리하는 자수비. 자, 전남. 전남에, 아, 앞으로 살짝 나왔습니다. 아, 기술, 기술에 당했어요. 아, 자, 부산본부 안타깝네요.
아, 근데 우리 전남 공격수도 좀, 예, 좀 구질이 좀 몇 가지가 있네요, 보니까.
예. 살짝 노련하네요. 저 노련한 면이 있습니다. 아, 아, 있어요. 자, 다시. 자, 리시브 잘 됐고요. 아, 리시브가 길었어요. 리시브가 길었고, 아, 토스 살짝 정상에서 전남이 공격! 아, 안쪽으로 찼지만 아웃입니다. 아웃.
아, 근데 지금 실력은 비슷비슷한데 누가 여기서 잔실수를 안 하냐, 그게 승패를 좌우할 것 같습니다.
아웃입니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 실수 싸움이다 라는 우리 강신근 해설위원님의 아, 분석이 있었습니다.
예. 버티면 이길 것 같습니다.
버티면 이긴다.
예.
버티면 이긴다. 무조건 버텨라. 자, 자, 서브는 부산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부산의 서브. 아, 공등기가 상당히 펑퍼지만 우리 아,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무조건 이기고 가야 됩니다.
예, 맞아요.
바람이 우리가 등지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자, 어떻게 탈 것인가? 아, 공격수 쪽으로 너무, 아, 너무 A 방향으로 전체적으로 다 쏠린 게 아닌가. 공이 안 붙었는데 말이죠.
근데 금방도 보면 공격수가 보는 눈은 있습니다, 사실.
아, 네네. 공 문은 있어요. 공격수 방향에서 공격수가 제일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공격수 움직이면 공격수로, 공격수 쪽으로 찔리는 그런 공격이 많습니다. 자, 자, 다시 여기서. 자, 수비. 아, 리시브 잘 됐어요.
됐습니다.
자, A쪽으로! 아, 저런 공 사실은 뭐 정타는 아닌데 비껴 맞았는데 각이 좋았어요. 저 행운의 럭키볼입니다. 럭키볼. 부산의 아, 부산의 그 어, 행운의 여신이 살짝 어, 손을 살짝 흔들어 주는데요. 어, 이 분위기 계속 이어가야 됩니다. 자, 정문만 공격수 서브 준비.
일, 일 점만 더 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낮게 잘 들어갔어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리시브 흔들리고.
됐습니다. 자, 요거 차, 찬스 살려야 됩니다.
예. 자, 안축으로 가겠죠? 안축으로 살짝 홍보.
천천히, 천천히.
자, 리시브, 리시브 됐습니다. 자, 과감하게 붙여줘야 돼요. 어, 좋습니다.
어, 됐습니다.
자, 아, 비어있는 B각으로.
어, 그렇습니다. 이런 공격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어요. 그래요. 비어있는 B각으로 잘 찔렀습니다. 아, 전남 공격수는 저거를 대비해야 되는데 너무 빠져 있었어요.
지, 지금 우리 부산 세터가 보면 디딤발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금방은 확실히 디딤발이 되니까 토스가 날아가네요.
디딤발이 잘 안 된다. 아, 잘 되면 디딤발이 잘 되는. 아, 아, 좋아, 좋아 분석이었습니다. 다시 다시. 어, 서브 좋았고요. 자, 자, 어떤 공격 나올 것인가? 살, 안축으로, 아, 안축으로 했지만, 자, 좋습니다. 자, 분위기가 부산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전남 공격수, 전남 공격수 자, 다리 힘이 들어갑니다.
예, 아, 전남에서, 아, 작전 타임 잠시 끊어가겠습니다. 자, 전남본부의 아, 저 작전 타임 끝나고 다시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정금호 공격수의 안축 서브 준비. 아, 잘, 잘 됐습니다. 리시브 잘 됐습니다. 잘 됐어요. 전남에서 컨트롤 공격. 아, 살짝 연타성으로 했지만 자수비 앞에서 아, 그렇죠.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부산도 지금 자신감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지금 분위기 좋습니다. 자, 다시 전남이 공격. 아, 전남 공격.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어, 자, 인입니다. 인입니다. 아, 어, 어떻게 된 거죠? 아, 잠시. 아, 자, 지금 경기가 어떻게 되는지 좀 헷갈리는데요. 지금.
금방은 주심이 정확하게 콜을 내주, 그, 호루라기 불, 줘야, 휘슬 불어줘야 되는데, 어정쩡하게 불다 보니까 이게 경기가 진행된 것 같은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경기 진행 상황인데, 아, 전남에서 경기를 안 했다. 아웃인지 알고. 뭐 그런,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주심을 부르고 있습니다. 아, 주심 얘기를 여기 살짝 들어보니까 호락, 호각을 불기 전까지 계속 해라. 막 이런 말인 것 같은데요. 아, 경, 어, 심판이 시그널을 안 했는데 전남에서 어, 경기를 중지하면서 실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경기장 내에 감독님 외에는
어, 근데,
자, 점수는 다시 부산으로 넘어갔습니다.
바깥에서 관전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실점이 됐습니까?
감독 외에는 경기장 바깥으로 나가셔서 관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점이 됐죠. 아, 아, 부산의 실점입니다. 이게 뭐,
아, 이거 금방 제가 보니까 아,
이수희 심판님,
아, 아웃을 불렀습니까?
아웃을 불었어요, 아웃을. 예, 예.
하하, 아웃이 되면서 전남의 득점으로 가게 됐습니다.
이수희 심판님, 감독 외에는 경기장 바깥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다소 지금 어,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지금 어, 애매한데요, 지금. 자, 여, 여튼 가다 그 어, 판정은 승복을 해야 됩니다. 지금 모두 잊고 다시 어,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전남, 아, 이 뭐죠? 아, 전남의 아, 서브 준비, 공격수의 언더서브 준비.
자, 자, 자수비 부산 서브. 아, 리시브 잘 됐어요. 자, 토스 다소 멀게 됐지만, 자, 안축으로.
됐습니다.
그렇죠.
됐습니다.
빈대 빈대 구석구석 차야 됩니다. 자, 아, 자, 전남. 어, 그렇죠. 아, 이야, 공을 잘 살렸죠. 어. 자, 아, 아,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런 거 발바닥 살짝 긁으면서, 아, 애매하게 들어갔어요.
제가 이거 우리 부산 토스한테 주문을 좀 했더니 아, 조금 나아진 것 같습니다.
예, 예, 주문했어요. 아, 주문을 했더니 그냥 본인, 본인 잘했다. 본인이 잘했다는 어떤 그 강신근 해설위원의 어떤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자, 다시 부산의 서브 준비.
자, 여기 한 점만 더 먹으면 십사 대 십이니까 부산이 확실하게 승기를 잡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부산 강효찬 토스의 서브 전남.
됐습니다.
자, 바운드 됐어요.
돌아야 됩니다. 돌아야
아, 안축, 안축인데요. 사실 자, 평범한 안축인데요.
각은 없었네요.
아, 예. 자리를 잡고 있는 공은 받아줘야 돼요. 사실은 저런 거 안 받으면 수비수 받을 게 없어요. 아, 자, 좀 더 집중, 집중해야 됩니다.
자, 한 점만 더 먹었으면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거 다시 전남의 서브. 자, 부산의 리시브. 아, 리시브. 아, 리시브 괜찮습니다. 자, 자, 토스가 살짝, 아, 비벼는 그런, 아, 그렇습니다.
자, 비벼야 됩니다. 그렇죠. 아, 낮은 건데 잘 비볐습니다.
저런 그 공격이 우리 저 부산 공격수, 정근우 공격수의 특징입니다. 저게 안 좋은 공격도 비벼가 잘 차요.
자, 우리 공격수라면 안 좋은 거는 좀 지저분하게 찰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지저분하게 잘 차요. 지저분한, 지저분한 친구예요. 야, 자, 다시. 자, 서브. 부산의 서브입니다. 전남 리시브 잘 됐고요. 자, 올라가는데요. 아, 공이 넘어갔어요. 자, 다음. 자, 부산 공격. 아, 연타성.
어.
그렇죠. 가볍게. 그렇습니다. 아, 좋아요.
자, 부산이 첫 세트 탔습니다.
자, 일 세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점수는 십오 대 십오 대 십일로 부산이 승리됐습니다. 자, 이 세트는 좀 이따 다시 찍겠습니다.